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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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유병재, 밥 먹자.
응. 네. 형, 밥에서 무슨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? 아, 내 입냄새인가? 내가 어제 이빨 안 닦았거든.
100%네. 100% 네 입냄새네. 양치 좀 해.
아, 이거 내 냄새 아닌 것 같은데. 아, 하얘졌다. 냄새 안 나겠지? 내 입냄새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아, 또 냄새 나네. 뭐 밥에서 나는 건가?
형. 며칠 된 이 보온밥 갓 지은 햇반만큼 맛있을까?
매일매일 햇반 생활. 보온밥 대신 이젠 햇반.